네, 안녕하세요, 푸른입니다. 어, 뭐 스샷으로 찍을까 했는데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아서요. 네, 최근에 업데이트가 한번 있었죠. 이거 저 서버 점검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 지금 프로필 항목에서 여기 떴어요. 네, 파워에 관한 부분입니다. 통계치를 보여주어서 어, 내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, 네, 뭐 습관은 뭔지, 실제로 플레이상에서는 눈치채지 못해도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이런 데이터들을 통해서 아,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. 예, 하나씩 좀 한번 살펴봅시다. 지금 항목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어택 데이터 보죠. 이게 두 개가 있는데 그 마지막에 백전 아니면 이게 총합이에요. 총합이 있고, 이거는 캐릭터가 뭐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어요. 전 달심이니까 달심으로 놓고요. 그 다음에 뭐 상대방 캐릭터에 따라서도 조금씩 막 바뀝니다. 바뀌는데 보통 all 캐릭터 두죠. 어, 밑으로 쭉 가면 그렇습니다. 히트 확률, 자기가 상대방을 때리는 확률이죠. 아, 몇 프로 정도, 몇 할 정도 때렸다. 그 다음에 뭐 서서 기본기, 앉아 기본기, 뭐 공중 기본기 등등 많아요. 특히 좀 주목을 해야 될 거는 아마 이제 기본 잡기 성공률, 이게 어, 좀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기가 또 뭐 보고 다시 뭐 연습할 수 있는 건덕지도 될 것 같고요. 뭐 그 다음 뭐 이것저것 많아요. 뭐 필살기 맞추고, 이엑스 맞추고, 뭐 씨 맞추고, 자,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디펜스 항목으로 가보죠. 디펜스도 좀 재밌습니다. 이게 전반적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가드했을 확률이에요. 아, 이게 상대방의 공격이 겹쳤을 때도 포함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니면 히트와 가드 그 두 개만 따져서 하는지 그거는 제가 알 방도는 없겠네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서 기본기, 뭐 앉아 기본기, 뭐 이것저것 많이 있어요. 어, 이런 식으로 있고, 저기서 어디 갔냐? 그, 아, 여기 있다. 예, 기본 잡기 풀기, 예, 잡기 풀기에 대한 확률이 여기 나오니까 아까 공격에서 썼던 것도 같이 좀 겸해서 보시면 좋을 거예요. 내가 아, 기본 잡기를 상대방한테 얼마나 많이 성공시킨다, 그리고 기본 잡기를 얼마나 잘 푼다에 따라서 이 방어와 공격이 좀 판가름이 나니까 어, 체크를 해보시면은 꽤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뭐 중요하다기보다 그냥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테크닉입니다. 테크닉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지금 영 퍼센트로 뜨는데 추후에 이거는 어, 챌린지라는 이름이 뜨는 걸로 봐서는 일 일 퀘스트 부분에, 아, 맞네. challenge comple, 어, challenge completion rate라 돼 있네. 어, 이게 도전 과제 같은 거에 나올 것 같아요. 일 일 과제 같은 거. 그래서 이제 뭐 성공률이 막 기록이 될 것 같은데, 보니까 뭐 콤보 성공하는 거, 캔슬 성공하는 거, 카운터 성공하고, 낙다운, 그 다음에 jump in 들어가는 거, reversal, 뭐 리커버리 낙법이죠. 이게 스탠딩 어택, 뭐 서서 어택 등등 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. 뭐 이엑스 special도 있고, 아니면 케이오 타임, 이거에 따라서 뭐 다 바뀌는 게 있을까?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역가드도 있고 그렇네요. 역가드 방어도 있고. 어, 이런 뭐 지표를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또 요거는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활성화 안 됐더라고요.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. 어, 자기의 캐릭터와 상대방 캐릭터가 있을 때 전반적으로 내가 어떤 스타일로 싸우더라 라는 거를 보여주는 지표인 것 같아요. 오, 뜬다. 예, 전반적으로 저는 조금 이제 디펜스 쪽에 좀 치우쳐 있고요. 어, 류하고 싸울 때는 조금 공격적, 그 다음에 이거는 밸런스, 뭐 완전히 갈린 거 없나? 하나, 둘, 아, 칸이 이게 한 칸이 일 점으로 배당이 되다 봅니다. 밸런스 오 점 영이고 디펜스 이, 밸런스 뭐는 내가 굉장히 좀 defensive로 가, 가, 가는 게 있을 건데 완전 defensive는 없구나. 예, 그렇죠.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전반적으로 지금 defensive로 많이 편중이 돼 있네요. 저는 약간 방어 쪽에 치중을 해서 플레이를 한다 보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달심 말고 이 캐릭터로 아마 저기 발록을 했었으니까, 예, 그렇죠. 좀 다르죠. 어, 켄 상대로는 약간 오펜시브하고, 야, 베가 상대로는 완전히 디페 극, 극방어네. 거의 우주방어구만. 네, 이런 식으로 수치가 나오니까 뭐 각자 여러분들께서 플레이 하시는 스타일을 어, 찾아보면은 꽤 재밌게 나올 겁니다. 와, 이쪽은 오펜시브구만. 자, 이렇게 해서 아, 내 플레이가 저 캐릭터하고 싸울 때는 아, 이런 식으로 싸우구나 라는 거를 그냥 데이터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같아요. 되게 저는 재밌는 어, 놀거리 중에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잠깐 좀 가볍게 한번 살펴보셨고요. 지금 홈페이지 그리고 유튜브 또 커뮤니티 등에도 아마 같이 올릴 것 같으니까 뭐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고, 어, 나중에 이런 지표들이 또 자기의 플레이를 어떻게 좀 되짚어 볼 수 있는지 좀 좋은 이게 근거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짧게 살펴봤습니다. 푸른이었고요. 네, 또 다음 영상에서 뵙죠. 방송 끝!